여러분, 요한복음 암송 잘하고 계신가요? 제가 암송카드를 만들어서 암송하는 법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에이포 종이를 준비해 가지고요. 에이포를 반으로 이렇게 접고 접어서 여덟 개 정도의 카드가 나와요. 그래서 종이들을 잘라서 이렇게 카드를 만듭니다. 이 카드를 가지고 자, 일 절부터 해서 만약에 십사 절까지 있다 하면 오늘 암송할 부분이 십사 절이잖아요. 그동안은 일 절도 암송해왔고 이 절, 삼 절 쭉쭉 해서 오늘 암송할 부분이 이거다. 그러면 오늘 카드를 만들고 암송을 합니다. 앞쪽에는 우리말을 쓰고요. 이렇게 뒤집었을 때 뒤쪽에 영어를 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우리말을 보고 영어로 통역하고 연습하는 그런 연습을 계속합니다. 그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함께 암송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암송을 하실 수 있으세요. 그런데 추가로 더 연습을 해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우리말 쓴 거를 보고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먼저 우리말로도 선포를 합니다. 우리말로도 암송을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읽고 나서 영어로 한번 제가 해보는 거예요. 일단 그때 연습한 걸 바탕으로 한번 해봅니다. 먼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렇게 쓸 때도요. 이거를 작성할 때도요. 필사하듯이 정성스럽게 씁니다. 쓰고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칠해서 그러니까 영어와 우리말의 그 구조를 확인할 수도 있어요. 색깔을 칠해가면서 정성스럽게 하다 보면 구조가 익혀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해보, 영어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말씀, the Word became flesh and made his dwelling among us. We have seen his glory, the glory of the one and only Son, full of grace and truth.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 이렇게 확인을 하는 거예요. The Word became flesh and made his dwelling among us. We have seen his glory, the glory of the one and only Son, who came from the Father, full of grace and truth. 이렇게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구절을 열심히 연습해요. 이렇게 충분히 연습을 하는데 연습할 때 오늘의 구절을 한 이렇게 이렇게 줄별로 덩어리별로 다섯 번씩 정도 암송을 합니다. 저희가 영상에서 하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암송해요. The Word became fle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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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made his dwelling among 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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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made his dwelling among us. 그렇게 쭉쭉쭉 손가락을 사용해서 다섯 번씩 오늘 외워야 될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게 맨 뒤로 가는 거죠. 맨 뒤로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해서 한 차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공부할 것은 그동안 했었던 누적 내용들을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암송을 하지 않으면 이 앞에 있는 거를 잊어버려요. 결국 그래서 오늘 한 것도 다음날 외워야 될 거를 암송을 하고 나면 이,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이것도 꾸준히 매일매일 선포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드의 앞쪽에 우리말 있죠? 그리고 돌리면 영어 있잖아요. 영어 이렇게 아까 했던 것과 같은 방법입니다. 먼저 우리말로 선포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먼저 우리말을 읽어보고 이거를 바로 돌려서 영어를 보지 않고 제가 공부한 대로 그동안 암송했던 것대로 기억을 떠올려서 암송을 하는 거예요. In the beginning was the Word, and the Word was with God, and the Word was God. 이거는 하도 많이 해서 이제 외워졌어요. 그런데 매일 하지 않으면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확인을 또 하는 거예요. 확인을 하고 한 번 더 보고 읽습니다. In the beginning was the Word, and the Word was with God, and the Word was God. 이렇게 하고 뒤로 보냅니다. 그리고 또 이 절을 읽는 거예요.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거를 영어로 안 보고 해보는 거예요. He was with God in the beginning. 그리고 넘겨서 확인을 합니다. He was with God in the beginning 하고 뒤로 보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삼 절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Through him all things were made. Without him nothing was made that has been made. 그리고 확인합니다. Through him all things were made. Without him nothing was made that has been made. 이런 식으로 그 오늘 암송 한 데까지 이렇게 해서 계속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할 때 여러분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혼자도 하지만 이거를 녹음을 해서 하는 방법도 추천해 드립니다. 녹음을 하실 때 손쉽게 카톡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어, 카톡의 프로필을 누르시면 자기 프로필이 보이고 여기 밑에 보시면 나와의 채팅이 있어요. 나와의 채팅을 누르시면 그리고 여기 밑에 지금 잘 안 보이시는데요. 여기 십자가 모양 이렇게 이렇게 된 표시를 여기 누르시면 여기서 음성 메시지가 나와요. 음성 메시지를 누르시면 여기서 녹음을 할 수 있으세요. 그래서 아까 제가 두 개, 두 개 덩어리로 이 암송 카드를 나눴죠. 그래서 오늘 암송해야 될 구절이 아까 십사 절이었죠. 십사 절을 먼저 저는 열 번 정도 하, 예, 합니다.
열 번 정도 하던, 하던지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을 만큼 내가 오늘의 구절은 열 번이든 스무 번이든 암송하겠다 하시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저는 각 덩어리마다 다섯 번씩 했잖아요. 다섯 번, 다섯 번. 아까 손가락으로 하는 거 보여드렸죠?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해서 이거를 암송할 때까지 녹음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가 두 번째로 보여드렸던 그 두 번째 세트 일 절부터 다시 일 절부터 오늘의 구절 십사 절까지 쭉 하는 거를 다시 한번 녹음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까 눌렀을 때 녹음할 수 있, 있고요. 다시 누르면 녹음이 꺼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시간이 제가 알기로는 오 분인데 오 분이 지나면 저절로 꺼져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렇게 여기를 누르시면 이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녹음이 되었다는 게 표시가 나죠. 제가 지금 틀어볼게요. 잘 녹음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제가 녹음한 것도 들어볼 수 있습니다. 다시 또 해볼게요. 음성 메시지 누르고 이렇게 이 빨간 버튼을 누르시면 녹음이 시작되는 거예요. 녹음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제가 녹음을 꺼볼게요. 끈 다음에 여기를 누르시면 녹음이 전달이 됩니다. 들어볼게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
네, 그래서 이렇게 녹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이렇게 나와의 채팅에서 이렇게 녹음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같이 하시는 분들, 가족들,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녹음방을 만들어서 요한복음 암송 녹음방 해가지고 뭐 아침마다 정해진 시간마다 아니면 하루 동안에 각자 올리기, 오늘의 구절 한 개, 그리고 누적 구절 뭐 여러 개 해서 올리는 방식으로 서로 약속하면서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암송. 여러분들도 이렇게 암송 카드를 만들어서 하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카드가 있으면 이렇게 카드를 넘기는 재미도 있고 우리말과 영어 이걸 보고 통역, 말을 하는 연습도 되고 이게 뭔가 좀 더 그냥 필사해서 노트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넘기는 재미, 외워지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